내가, 내가 볼 때 고도달의 신나는 여행 클럽 딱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좋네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고도달 세상 이야기 인사드립니다. 나이가 들어보니까 이 여행이 참 이 테마예요. 이 여행은 언제나 설레고 신나지 않아요? 이게 대한민국 시니어들이 행복한 여생을 보내는데 뭐 어떤 요소가 좋으냐 이렇게 물어본 게 있어요. 데이터를 보니까 일 위 여행이 팔십사 점 오 퍼센트, 이 위 취미생활이 칠십일 점 일 퍼센트, 삼 위 운동이 육십이 점 팔 퍼센트더군요.
음.
이제 이게 대한민국 시니어들의 어떤 행동 이런 건데, 그러니까 시니어들이 시간이 많다 보니까 여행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. 그래서 오늘 우리 테마를 시니어와 여행 이렇게 한번 잡아봅시다.
여행은 뭐 우리나라 시니어뿐만 아니라 아마 전 세계 사람들 다 똑같더라고요.
아, 그, 그럼, 그럼. 여행을 하다 보면 또 에피소드가 많지 않아요?
글쎄, 우리 그 뭐 여행하면은 사실 은퇴 은퇴한 후에 좀 편안하게 다니는 여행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얼마 전 몇 해 전에 우리 그 고등학교 졸업 오십 년 해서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팔, 구십 명이 한꺼번에 여행한 적이 있었고 또 그 해에 대학교도 들어갔으니까 대학도 입학 오십 년에서 대학 친구들하고 또 여행을 한 적이 있어요.
아, 그렇군.
그러니까 그 오십 년 전에 친구들하고 다시 모여가지고 머리 희끗 희끗해져가지고 다시 모여가지고 여행을 하니까 음,
그 입학 오십 년은 우리가 같은 과잖아.
음.
음.
너무 재밌었어요.
같이 갔은 거야?
같이 갔었죠.
같이 갔었죠.
예. 그러니까 그 밤새도록 수다 떨고 천진난만하게 놀고,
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.
아, 나 우리는 아직 그런 거 안 했는데 우리도 해야 되겠네.
예? 음,
해, 하세요, 하세요.
어,
그 다음에 나는 또 이 여행 에피소드 그러면 딱 생각나는 게 금강산에 갔던 이야기가 생각나요.
음,
우리가 그때 버스 타고 이제 한 버스 이십 대가 금강산을 가는데 그때 우리 고등학교 동기들이 같이 많이 갔거든.
음.
근데 우연히 이 바둑 동호회 멤버들도 많이 갔어요. 이게 뭐 좀 막사 비슷한 데 재우는데 안 그래도 북한인데 이제 으스스한데 말이지. 새벽 네 시 깜깜한데 어떤 친구가 문을 딱 열더니 여기 정상권 있어! 딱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일어나서 예, 접니다! 끌려가나 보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쳐다보니까 친구야.
어,
야, 너 내 놀랬잖아. 간 떨어지는 줄 알았어. 그랬더니 야, 바둑 두자. 이 새벽에! 그랬더니 야, 나 자기, 자기 잠이 안 온다. 그 새벽에 바둑 뒀어요.
음,
그 나도 그 금강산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내가 갈 때는 그 옛날 배 타고 갈 때예요.
네.
음,
금강호 타고 갈 때인데 배 내려가지고 세원 검사를 하잖아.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제일 이 사람들이 그 조심해서 보는 게 뭐냐면은 비디오 카메라 반입 금지.
음,
또 망원 렌즈도 큰 거 뭐 잊어버렸는데 몇 미리 이상 망원 렌즈는 안 될 것, 줌 렌즈 안 될 것, 뭐를 이제 그런 건 전부 일단 그 보관을 해요. 뭐 반입을 못하게 돼 있어.
어, 음,
근데 그때는 일본에서 조그만 비, 그 디지털 카메라 그때 처음 나올 때니까 하나 사가지고 있었는데, 근데 이게 그 사실은 줌 기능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사람들이 한참 보더니 자기네도 처음 본 거라. 그러더니 똑 질문이 이거 밀었다 당겼다 하는 거 어디 있습니까? 그래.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. 아, 그래 나중에 보니까 아, 이게 줌이구나.
중길이구나.
그런 거 없습니다. 그랬더니 그럼 되시오. 그러고 들어가시고 해가지고 <laughs> 들어간 적이 있는데 아까 친구들 뭐 갑자기 부를 때 놀라는 것처럼 나도 사실은 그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것 자체가 그 당시 굉장히 그, 예, 긴장되더라고요.
긴장, 긴장되지. 이렇게 여행이 하다 보면 이제 우리가 어떤 여행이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예, 우리 그 고- 고수는 어떤 여행이 가장 좋았어요?
어, 나는 뭐 이게 꼭 인상 깊은 그런 것보다도 의미 있는 여행이라고 느끼는 게 하나 있는데 그 대학교 그 내가 그 졸업한 대학교 총동창회에서 미국 지역의 총동창회 행사를 하는데 우연히 끼게 됐는데 그러니까 미국은 땅이 넓으니까 동창회를 하려면 어차피 비행기 타고들 모여야
음,
예,
되니까 그 동창회 기획한 분들이 그 해는 어떻게 했는 거 아니? 크루즈를 배에서 모이자 이래 된 거야.
음,
그러니까 어차피 뭐 엘에이로 모이더라도 다 비행기 타고 와야 되니까. 그래서 배 모여가지고 가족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여름철이니까 한 일주일 크루즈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 알래스카인가 뭐 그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서 회의도 하고 무슨 토론도 하고
음, 음,
그래.
여행도 하고 그러니까 시간 세이브도 되고 또 그 친교도 되고 아 여러 가지 장점이
음,
아, 그렇구나.
많더만. 그래서 아 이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그 저게 프로그램이구나 하는 생각이 좀
음.
그 굉장히 좋았겠다.
들어.
그 그런 어떤 그 이 좋은 여행.
그래
우리 어, 도사는 또 어떤 여행이 좋았어요?
그 나는 그 여행을 이제 같이 다니는 여행 모임이 있어요.
어,
여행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일반 여행 상품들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합니다. 한 일 년 전부터 내년에는 어디 갈까 해가지고 우리가 예를 들어 어떤 테마로 갈까, 어디로 갈까, 아니면은 그 이 어떤 일정으로 갈까 하는 그런 거를 미리 준비를 하고 여행사를 참여시켜가지고 얘기도 듣고 계획을 짭니다.
음,
그다음에 이제 또 그 참가하는 사람들한테 이번 여행에 반드시 우리가 사전에 읽고 와야 될 어?
어, 책도,
그 도서 목록, 예? 그래가지고 공부를 시켜가지고 가서 확실히 아니에요.
상당히 아주 준비를 열심히 하는구만.
확실히 그거를 전부 다 사진씩 가지고 가면은 그 특히 이제 우리가 좀 심도 있게 하는 여행이기 때문에 그 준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갔다 와서 우리가 반드시 후기를 내자.
어,
사전에 그것까지 계획을 세웠어요. 그래서 지금 그 갔다 와서 우리가 좀 이 각 개인의 후기도 있지만은 거기서 찍은 사진들 다 모아가지고 음,
무슨 사업계획 새로 만드는 거 비슷하게 아주 철저히 준비를
아, 지난번에
아주 재밌어요.
하는구만.
어?
쿠바인가 어디 그 갔다 또 책 낸 걸 내가 본 것 같은데?
그, 아, 책 낸 거는 이탈리아 갔다
어, 맞아.
아, 이탈리아였어요?
와서 책 낸 거고, 예.
어, 이 머리가 이게 큰일 났네.
쿠바도, 쿠바도 그런 식으로 갔다 왔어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여행사에서는 우리나라 여행사에서 그 쿠바 프로그램은 기껏해 이, 이박 삼 일 뭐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데 우리가 쿠바에서만 일주일을 그 다,
후반은 없지. 맞아.
아,
다녔거든요.
어, 그 프로그램은 그냥은 없을 거야.
음, 음. 그냥 없어요. 예.
맞아. 어, 그렇구나.
이제 그런 식으로 그 우리 customize한 그런 어떤 여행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
음.
맞아요.
굉장히 그 준비도 많이 하지만 갔다 와서 기억에도 많이 남고, 예, 예.
그러니까 준비하고 어떤 테마를 정해서 가는 것도 좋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는 안 해봤는데 아무래도 멤버가 좋으면 좋더라고.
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음, 부부, 두 부부하고 몇 번, 또 세 부부가 몇 번 이렇게 갔는데, 뭐 가까운 데 가니까 뭐 일본, 뭐 가까운 데니까 내가 렌트카를 해가지고 내가 이제 운전을 하고 여행을 다녔는데, 그렇게 다니니까 참 좋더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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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자유여행이니까 완전히 뭐,
일행이 적으면은 자유롭게 갈 수 있죠.
아니, 내가 봐도 좋을 것 같아. 그 마음 맞는 사람들이 이렇게 두세 부부가 참 좋은데, 문제는 아무나 할 수 없는 게, 우리 달인처럼 뭐 어학도 잘하고 해외 근무도 하고
예. 아,
<laughs>
그러면은 익숙한데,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거 뭐 렌트카하고 뭐 예약하고 어쩌고 하는 게 다 신경 쓰이는 거고, 가서 또 어영부영 하다가 잘못 들어가면은 시간 낭비하고 <laughs> 뭐 어려운 일 당할 것 같으니까 좋긴 좋은데 그 아무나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.
음,
이제 그런 점도 있지만 요즘에는 이제 앱도 잘 나오고 뭐 통역 이런 것도 있어서 아마 한번 시도해 볼 필요가 있어요.
맞아. 옛날보다는 아마 조금 쉬워졌겠지.
그럼 옛날보다 낫죠.
한번 나도 시도를 해봐야 되겠네.
그럼 그거 좋다고.
근데 나이가 들면은 역시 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여행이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일반 그 상품 패키지를 따라가면 그런 말 알아요?
음,
육칠팔?
모르겠어요. 그게 뭐야?
아침 여섯 시 기상해가지고 일곱 시에 밥 먹고 여덟 시 출발하고.
<laughs> 진짜 나도 주로 이제 패키지 여행을 많이 했는데 어떤 날은 진짜 여섯 시에 일어나라 그러고 자동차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가는데 이게 내가 차 타러 왔는지 여행 왔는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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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. <laughs> 아까, 음,
그리고 국내 여행도 좋은 게 참 많아요.
맞아.
내가 그 다녀보니까 우리나라의 국립휴양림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거기를 이렇게 다녀보니까 내가 깜짝 놀랐어요.
휴양림?
국립휴양림도 있어요. 근데 그 국립휴양림을 이렇게 가보니까 우선 이 이부자리가 깨끗해.
음,
풀맥이 막 호텔처럼 나오고 참 좋더라고.
음,
경치도 좋고 우리나라 제, 산세 제일 좋은 데가 다 잡고 있다고.
글쎄 그 얘기 들으니까 나도 조금 약간 반성 비슷한 생각이 드는 게 우리가 이제 해외여행이랍시고 많이 다니는데 가서 보면은 야, 이런 정도 경관이면 우리나라에도 많은데 어?
아, 많지, 많지, 많지.
이게 국내에서 지금 볼만한 데 많은데 여기도 제대로 안 다녀보고 우리가 오줌짜리 또 뭐 해랍시고 말이죠 생각보다
그렇죠.
맞아요.
가는 것 같아.
그 코레일 같은 데서 이 기차 여행을 굉장히 개발을 많이 해놨어요.
음,
음,
그래서 뭐 정동진 뭐 눈썰매 기차 무슨 뭐 어디에서 나는 몇 번 타봤는데
눈, 음,
그래?
그, 아, 그럼 이게 굉장히 좋아요. 생각보다.
아니, 광고하는 거 보니까 저쪽 무슨 태백산 이런데 오지 같은데
아, 많아요. 코스가 많아. 그럼.
그렇지.
그 평소에 잘 안 가는데 기차가 들어가가지고 옛날 기차 비슷하게.
음,
그 보통 때는 사람이 안 다녀. 근데 관광객을 싣고 거기 서.
음, 음,
음,
서면은 마을로 내려, 다 내려, 기차에서 다 내려가지고 그 마을로 가.
음,
아,
가면은 이제 마을에 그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자기네들 토속 음식들 준비해놓고 팔고 그래요.
음,
음,
또 먹고 오고 이제 기차 시간 맞춰서 하는 거지.
음.
근데 그게 그렇게 정취가 있고 좋더만. 예? 자, 그러면 우리가 기왕 나온 김에 나는 이런 여행 해보고 싶다. 이런 얘기 한번 해봅시다. 예?
난 좀 그래요. 중국 여행을 몇 번 하긴 했지만은 실제로 그 땅이 워낙 넓어가지고 이 삼국지 기행 여행 뭐 이런 거.
하, 멋져.
그러니까 그 옛날에 이 사람들이 그렇지 어, 어떻게 했는지 그 가서 현장을 보고서 한번 숨결을 느껴보고 싶은.
뭐 적벽대전 이런 데 가본다, <laughs> 그치? 음,
근데 워낙 그 땅이 넓으니까
삼국지 기행 그러면 우리 셋이 가서 카메라 들고서 한번 찍자고요.
음,
그거 좋겠는데?
아, 그것도 좋,
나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집사람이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동유럽 한 달 살아보기.
음,
음,
그래서 에, 오스트리아나 동독 쪽에 거점을 마련해가지고 거기서 멀리 가지 말고 거기서만, 거기 인접 국가들이 가깝잖아요.
그래.
거기서 한, 한 달만 살다 오자 그러는데 이제 아마 내년쯤 내가 아마 시도할 거예요.
요새는 지금 이제 한 달 그 동유럽 얘기했는데, 물론 동유럽 쪽에 그런 도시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
음,
네.
그런 그 트렌드가 상당히 있어요.
아, 국내에서도?
어, 보니까 어떤 사람은 제주도 가서 한 달 살고 또 동해안에 가가지고 뭐 설악산 부근에서 한 달 살고 뭐 서해안에 가서 한 달 살고.
어,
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하루 이틀 차 타고만 지나다녔지 살아보면은 그 주변에 뭐 음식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회 같은 거
음,
음, 음,
먹는다든가 그리고 이제 그걸 시야를 넓혀가지고 예를 들어서 파리에 가서 한 달 살면서 뭐 음악, 미술 뭐 이렇게 비엔나 간다든가. 그래서 하나의 트렌드가 한 달 살기, 뭐 심지어 겨울철에는 동남아 가서 따뜻한 데 가서 또 한 두세 달 있다
음, 그렇지.
음, 음, 음.
온다든가 그런 그 경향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제주도도 그렇고 강원도도 그렇고 한 달씩 집을 빌려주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.
아,
인기가 음.
어,
그렇지. 장기 투숙계.
뭐 며칠만 이렇게 아니라 이제 한 달씩 완전히 장기 투숙을 해서
음,
요즘엔 또 그런 식으로 집을 빌려주는 집들이 많이 생겼어.
음, 그렇지 많이 생겼어요.
사실은 우리가 일본에도 오래 살았잖아요. 이제 그림도 그래서 일본이 이제 옛날에 그 이 해외 예술품들을 엄청나게 샀거든. 일본에 그 돈 많을 때. 그 미술관들이, 지방 미술관들도 참 잘 돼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우리 마누라하고 나하고 꼭 해보고 싶은 게 큐슈에서 출발해서 홋카이도까지 일본의 백 대 미술관 and 박물관을 찍어가면서 한 달 동안 렌트카로 둘이서 다니고
음, 음. 어, 그 뭐,
굉장하네.
싶다고.
아, 그거 굉장히 저게 뭐야 도전적이네.
음, 음, 음.
아니, 뭐, 그 비교적 이 자유로운 영혼이랄까, 난 좀 이렇게 자유롭게 많이 살았기 때문에 꼭 해보고 싶다고.
나는 그 얘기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이 해안선을 따라서 걸어서 우리나라 반, 나라 전체를 걸어서 한번 한 바퀴 돌자.
아,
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.
그, 내 아는 분이 그걸 했어요.
걸어서 하는 거. 아, 실제로
강원도 그 고성에서 시작해가지고 동해안, 어, 동해안에서 남해안, 서해안, 인천까지 온 거예요.
그 통일전망대고, 음, 음,
그게 천오백 킬로미터래 걸은 게. 그러니까 해안선만 따라서 온 건데, 그래가지고 한 백오십 일 걸려가지고, 그, 어, 혼, 근데 혼, 그것도 혼자서, 그러니까 평균 하루에 십 킬로미터씩 걸은 거예요.
그렇게 되겠네. 어, 그렇게 되겠어. 백오십 일,
근데 그 밤에는 혼자서 여관에서 빨래하고, 빨래, 그러니까
그 육 개월, 그렇구나. <laughs>
그렇죠.
백오십 일 동안을 걸어야
아,
어, 그러니까
되니까.
야, 대단.
난, 어,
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그 갔다 온 걸 책을 냈어요.
그 언제 한번 그 책 한번 읽어봐야 되겠네.
한번 내 소개시켜줘. 네, 맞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고수 얘기하듯이 그런 거 이미 그 이미 시도한 사람들이 꽤 있어요, 보면은. 음, 음,
그러니까 그걸 내 생각에 그냥 쭉 한꺼번에 하기는 이제 체력적으로 안
음, 음.
아, 그렇죠. 잘라서 하면 되지.
되니까 그냥 잘라서 뭐 한 삼, 이, 삼 일 하고 일주일 뭐 체력 되는 대로 하다 곧 점 찍고 서울 와서 <laughs> 며칠 지내다가 다시 또 이제 가고.
음, 잘라서 하면 되지. 음, 음, 음,
맞아요. 그래서 참 우리 시니어들한테는 시간이 많으니까 여행이 굉장히 큰 즐거움인데 이제 나이가 들면 못 다니거든. 그래서 젊을 때일수록 멀리 해외 좀 힘든 데 다니고 그다음에 점점점 가까운 데로 덜 힘든 데로 이렇게 다녀서 이제 국내 여행 가까운 데는 좀 이제 나중에 해도 되고, 그러니까 유럽 뭐 미주 이런 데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가고,
음.
음,
그다음에 중국이나 동남아 가고, 그다음에 국내 여행, 이게 순서인 것 같아요.
그렇게 보니까 또 해외여행부터 하는 게 일리가 있네.
아, 이제, 이제 아직, 아직은 건강하니까.
국내 여행은
예.
맞아. 이게 여행해 보면 아 체력이 없으면 이제 여행도 못 하겠더라고.
그래서 이제 우리끼리 우리 여행 클럽을 아까 이제 한번 만들어 봅시다.
음, 음.
내가, 내가 볼 때 고도달의 신나는 여행 클럽 딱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좋네. 아, 아주 good idea야.
언, 언젠가는 국내 여행을 할 수 있는 건강이 지켜질 때까지.
아, 그래? 아, 그래요.
음,
자, 오늘 우리 신나는 여행 했는데 우리 꼭 여행 같이 갑시다. 자, 오늘 이만하고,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 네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